근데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급하는 내용들 중에서 어, 급여의 결, 결, 급여를 결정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은 사실은 법령에는 없다라고 하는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정해놓은 금액이 있는데 얘기했던 것처럼 지급 규정에서 정해놓은 게 있는데 그 이상을 가져갔다.
어, 그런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이상을 가져갔을 때는 손금산입 자체가 안 되는 거지.
어, 손금 산입이 안 되면 가지급금으로 처리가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게 뭐 어떤 형태로든 나타나겠죠.
네네.
손금산입이 안 된다고 하니까 법인 입장에서 봤을 때 손금산입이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비용에 대한 뭐 혜택을 못 받을 것이고, 그게 가지급금이 아니라 만약에 퇴직금이 손금산입이 안 됐어.
네.
받는 사람 입장이.
네네.
그러면은 그거는 소득으로 인정이 된다는 얘기가 돼버리잖아요. 퇴직소득세가 아니고 그냥 일반 근로소득, 근로급여 기준으로 돼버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더 많은 세금을 낼 수밖에 없죠.
아,
제가 얘기한 거는 세법상의 이 한도가 존재하냐 이 얘기를 얼마가 기준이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정해놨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의 차이는 크다라는 얘기죠.
네. 아, 그렇네요.
어.
그러면 정관 안에 그 지급 규정이 정확히 있는지 없는지 그 유무를 좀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그 부분이 정관이나 주주총회 결의에 의해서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냐, 그런 부분이 솔직히 좀 필요한 부분인 거고, 세법에서는, 상법이 아닌 세법에서는 급여하고 상여를 별개로 보지 않아요.
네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음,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급여 기준, 그러니까 상여금 지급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보면은 지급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뭐 상여금을 지급했을 경우 세무상의 뭐 요건에 비추, 요건이 안 맞기 때문에 비용 인정을 받을 수 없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네. 네네네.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상여금 얘기를 하면서 제가 지금 얘기한 게 임원 보수 지급 규정을 얘기해요.
네네.
상여금을 지급할 때 보수 지급 규정 안에서 움직인다고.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세법에서는 사실 보수와 상여를 나누는 것 같지 않아요.
음, 그쵸.
네. 그러니까 보수 따로 상여 따로가 아니라는 얘기.
아, 그쵸.
이 두, 네.
맨 처음에 얘기하셨던 것처럼 직원은 나누지만 보수의, 아, 이, 네.
네. 그 안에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한도 규정 한도 내에서 손금 인정을 받으려면은 지급 규정이 있냐 없냐에 대한 차이가 있을 거예요.
어, 그게 굉장히 중요하네요.
어, 근데 그죠. 근데 사실은 비상장 법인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쵸.
근데 비상장 법인이 매년 주주총회를 열고 거기 안에서 뭐 상, 그 급여 기준을 만들고 얼마를 줄지를 정하고, 사실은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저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네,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래서 불가능함을 좀 유리하게 편하게 표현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해요.
네. 음,
그래서 그게 이제 뭐 정관이라든지 결의서라든지 거기 안에 표현이 돼 있다고 하면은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임원의 보수에 대해서 법적으로 뭐 성격이라든지 세법의 근거 또는 요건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나서 그거를 규정하시고 정하는 게 제일 편하실 것 같아요.
네.
편하다기보다 그래야 보호받을 수 있어요.
아, 그쵸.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거는 법인 입장이 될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잘 받아들인다고 하면은 임원분들, 대표님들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현실화할 수 있는지, 저희가 상담하는 대부분의 대표님들은 임원이기도 하지만 주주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조금 좀 다듬어 놓으셨을 때 좀 보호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오늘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임원의 보수 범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 지급 규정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뭐 상여금이 어, 손금 산입이 될 수도 있고 손금 불산입이 될 수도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음. 대표님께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 것 같아요.
그죠. 그 얘기했던 부분이 상여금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상여금이라는 표현이 어, 세법상은 급여와 상여를 포함하는 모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어, 그게 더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대표님들께서도 음. 정관을 한번 열어보시고 또 이러한 지급 규정이 정확히 있는지, 만약에 없다면 저희 또 오너스 경영연구소에서 무료로 또 검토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연스럽게 문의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보수라는 부분 기본적이기도 하지만 민감한 부분이시니까 좀 더 이제 명확하게 이해하시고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임원 보수 관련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의 컨텐츠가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컨텐츠도 이제 법인 대표님들께 유익이 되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사님.